반갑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현재 시간 여섯 시 십육 분. 자, 오늘 저희 최강 단타반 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최강 단타반은요, 말 그대로 당일 매수 당일 매도하는 반입니다. 단타라는 게 가장 이제 어려운 구간 중에 하나인데, 여기는 저희가 이제 전문가가 두 명이 있고요. 정확하게 어, 오늘 사서 오늘 대부분 다 매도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리는 거 없고, 그리고 어, 당일 매수하고 매도하기 때문에 미국장이 빠지든 말든 이런 거하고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예, 오늘 사서 오늘 팔기 때문에 내가 장중에만 집중할 수 있다. 내가 정말 어, 우리가 종목을 드리면 뭐 컴퓨터가 됐든 스마트폰이 됐든 내가 빠르게 매매할 수 있다, 이러신 분들이 여기 맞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요, 전업 투자자 그리고 전업 주부들 어, 가장 좋습니다. 하루에 한 종목에서 최고 한 두 종목 이 정도 진행이 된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 첫 번째 나갔던 게 이제 K사인, 예, K사인 나갔고요. 오늘 K사인 많이 갔죠. 예, K사인 오늘 나갔고요. 어, 오늘 천구백사십 원까지 많이 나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진흥기업, 예, 진흥기업도 이런 식으로 이하 매수라고 정확히 적어드립니다. 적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내가 만약에 못 봤다, 그 시간에 못 봤다 그러면 안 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어차피 당일 매수 당일 매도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못 봤다 그러면 그때는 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 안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너무 좋아한다, 나는 단타로 한번 해보고 싶다, <coughs> 이러신 분들은 최강 단타반 요청하시면 됩니다. 예, 최강 단타반에서는 정확하게 오늘 산 거 오늘 다 매도를 하기 때문에 에스비 어, 보니까 어, 인베스트먼트, 다올 인베스트먼트도 나갔고요. 이것도 크게 갔지 않습니까? 예, 이것도 크게 갔죠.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추천이 나가기 때문에 어, 나는 단타를 너무 좋아한다, <coughs> 하지만 나는 물리는 거 싫다, 무조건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어, 단타반에 들어오시면 어, 매일매일 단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종목은 말씀드린 대로 하루에 한 개 아니면 두 개밖에 안 하고요. 어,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오늘 사서 오늘 다 팔아버리기 때문에 미국장이 빠지든지 말든지 이런 거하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무조건 오늘 사서 오늘 팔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정말 단타에 대해서 어, 잘하는 전문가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단타를 정말 좋아한다, 어, 열린 마음으로 할 수 있다, 그리고 실시간 볼 수 있다. 예, 이러신 분들은 무조건 여기 오면 좋고요. 그리고 또 저희 이제 종합반에서는요, 어, 종합반에서는 어, 종가랑 단타를 합니다. 종가 같은 경우에는요, 어, 몰빵을 하셔도 됩니다. 몰빵을 하셔도 되는데 다음날 시세가 만약에 안 나왔다, 본전이다 그러면 본전에 매도 쳐야 됩니다. 이해되시죠? 물리지 말고 종가 같은 경우에 어, 비중을 조금 실으셔도 돼요. 실으셔도 되는데 다음날 본전이 될 수도 있고 플러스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일이 될 수도 있고 이가 될 수도 있고. 근데 막 훅 빠지지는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어, 비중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만큼 성공 확률이 높은 걸로만 이제 들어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오늘 종합반에서는 이제 장중에 캐리소프트 나갔습니다. 어, 실제로 이런 식으로 추천이 나갑니다. 예, 요거는 장중에 나갑니다. 장중에 정확한 타점을 잡고 들어가기 때문에 어, 정말 집중을 좀 많이 해야 돼요, 이 부분은. 어, 그래서 오늘 캐리소프트, 자, 이런 식으로 나가서 오늘도 어, 시원하게 올라갔죠. 거의 상한가 같습니다. 예, 거의 상한가 찍었고요. 어, 보시면 자, 캐리소프트가 이런 식으로 예, 시원시원하게 올라갑니다. 예, 최고 칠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예, 저는 아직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참고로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어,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어, 종합반 단타랑 종가랑 같이 하는 거, 아니면 당일 매수 당일 매도하는 어, 단타반 이렇게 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요거는요, 회원님께서 보시고 저희가 따라하기 좋게끔 해드리니까요, 그냥 뭐 그대로 눌리기만 눌리시면 돼요. 근데 제가 한 가지 딱 정확히 말씀드릴 거는, 내가 전업 투자자다, 전업 주부다, 나 아침에 널널하다 그러면 무조건 단타반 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로바로 수익이 나올 수 있고 회전이 계속 시키기 때문에 나는 전업 투자자다, 전업 주부다, 또는 아침에 널널하다 하시는 분들은 최강 단타반을 하시고요. 어, 나는 어, 종가도 하고 싶다 그러면 종합반만 하시면 됩니다. 예, 저희가 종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중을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많고요. 어차피 뭐 다음 날에 이 퍼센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먹으면 그게 계속 커지면 커지는 거니까. 근데 종가반은 본전이라도 나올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걸 정확하게 우리가 추천을 하고 바로 매수가 매도가 다 적어드리니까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이 이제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왜 그러냐면 추천하고 바로 다 적어드리니까 제가 하나하나 다 적기 때문에 예, 회원님께서 어, 나 저거 못 봤는데 이래 할 수가 없는 거죠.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하실 분들은 어, 고민하지 마시고, 예, 고-, 카-, 카톡방 초대받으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고요. 어, 들어오시면 저희가 브이 검색식도 드리고, 지금 현재 또 저희, 어, 몰빵반 정보주 매집하고 있으니까요. 나는 일야처럼 큰 걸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일야 오늘 좀 빠졌던데. 예, 좀 빠졌죠. 정말 크게 들어가서 버티고 나는 정말 기다릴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정보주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 매집하고 있고요. 매집하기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데, 제가 몰빵만 이때까지 해가지고 어, 한 번 실패한 적은 진짜 한 번도 없어요. 다 올라갔어요. 결국, 결과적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많이 간 거는 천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물론 제가 욕심을 부려서, 어, 못 판 거는 있습니다. 그건 제가 인정할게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다 성공했습니다. 자, 정보주 하실 분들은 빨리 연락주세요. 공일공 팔이육공 구오사이로 절실하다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고맙습니다.